파트하고 재현이 형이 헤매네 예예예 예부터 제 파트잖아요. 그럼 이제 앞에서 이제 헤매네 안무를 할 동안 장준이 형이랑 저랑은 이제 바로 랩 파트 들어갈 준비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. 근데 그때는 이제 저는 고개가 이쪽으로, 장준이 형은 이쪽으로 이렇게 가고 있어요.
헤매네 yeah. 불안해져가 불길한 달에서 나타 답이라고 난 보여 빛빛이 시려.
근데 그때도 이 형이 고개를 가끔 제 쪽으로 할 때가 있는 거예요. 그럼 제 얼굴이 진짜 이렇게 이런 눈빛으로 저를 본단 말이에요. 그럼 저 이제 거기서 이게 진짜 죽을 것 같은 거예요, 진짜 여기서. 왜냐면 재현이 형 파트가 진짜 금방 지나가잖아요. 헤매네 예예 예부터 제 파트란 말이에요. 근데 저를 진짜 분명 이쪽에 얼굴이 있어야 할 사람이 이쪽으로 와서 저랑 같이 시선을 마주보고 있는 것부터 저는 진짜 약간 이제 고비인 거죠. 그래서 한번 그래서 그런 다음에 예, <laughs> 얘 때는 아 이거 너무 웃긴데, 얘 할 때는 제가 장준이 형이랑 거의 겹쳐 있어요. 겹쳐 있다가 불안해져가 하면서 이제 제가 살짝 나온단 말이에요. 그래서 카메라에 비춰야 되니까. 근데 이제 사람 눈이라는 게 제가 이렇게 카메라만 보고 있다고 해서 이 옆이 안 보이는 게 아니잖아요. 뭐 여기 모자가 보이듯이. 근데 그 형이 그 옛날에 그 이병헌 선배님 그 콘서트에서 하셨던 그 춤이랑 노래가 있잖아요. 건치 댄스 맞나? 그 표정으로 저랑 탱고 페어 안무를 하는 거예요. 옆에서. 카메라에는 안 나오죠. 그 형은 등지고 있으니까. 그러니까 저만 보이는 거예요, 이게. 그래서 저는 더 웃긴 거예요, 이게. 나는 지금 카메라 여기 앞에 2번, 3번에 불 들어왔는데 저걸 봐야 되는데 옆에서는 이병헌 선배님의 그 건치 댄스 표정을 짓고서 이렇게 하고서 저랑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. 저만 보이잖아요, 이게. 그래서 더 웃긴 거예요. 본인은 또 안 웃어요. 그리고 리허설 때 이제 하면 이제 저는 완전 너무 웃어가지고 막 불안해져가 불길한 잘했습니다 자답이라고나 뭐야 비비지시야 할 때도 다 웃으면서 했는데 그 형 혼자 안 웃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형, 너 이거 좀 너무하다. 어떻게 저는 이렇게 웃게 해놓고 형은 안 웃냐. 그러니까 저한테 그냥 보민아, 뭐 무대 한두 번 서니? 프로답게 해야지, 프로답게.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최근에 인이어를 양쪽 다 껴야겠다 해서 꼈어요. 어떻게 할 수가 없더라고요. 왜냐면 눈에 보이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귀를 막는다고 해서 이게 안 보이진 않더라고요. 아니 그래서 댓글에 지금 뭐가 올라오냐면 너도 웃겨버려라고 하는데 제가 그래서 한번 해봤어요. 그러니까 내가 이 형을 웃기면 이 형이 오히려 나를 이제 안 웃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이제 랩 파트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있을 때 제가 한번 웃겨봤어요, 형을. 그러니까 장난으로 이렇게 막 툭툭 쳐보기도 하고 웃겨봤는데 그 형이 또 약간 요즘 유행하는 약간 이런 제스처와 표정 있잖아요. 그거를 또 한 거예요, 저한테. 당한 거죠, 제가 역으로. 그래서 그때 진짜 큰일 날 뻔해가지고
불안해져가 불길한 달의 소나타 답이라고 난 보여 피빛이 시려 막아봤자 너에게 달려갈 시간.
<laughs> 네, 그때 이후로 제가 공격해본 적은 없습니다.